낙동강이 만든 국내 최대 습지인 우포늪, 1억 4천만 년의 흔적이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남아있는데요. 생태계의 보고, 새들의 낙원인 우포늪을 찾았습니다.
지금 추워서 막 입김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추운 겨울날 오늘은 우포늪에 왔거든요. 이 늪이라는 곳이 철새도 많이 쉬었다 가지만 사람에게도 뭔가 쉼과 힐링을 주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우포늪에서의 힐링 여행 저와 함께 하시죠.
온전히 자연의 손길로 빚어진 우포늪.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 위해서 우포늪 생태관으로 향했습니다.
여기 우포늪의 그 상징인 따오기가 있는데 여기 우포늪을 일단 걸어보기에 앞서서 우포늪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우포늪 생태관.
전시관에 들어는 왔는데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춤추는 사람들인데요. 아니, 이곳에서 웬 춤을 추고 있을까 의아했는데요.
아니 여기서 이렇게 짜자자자자 이렇게 아버님 어머니 춤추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왜 이렇게 춤을 추고 계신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우포늪에 오는데 좀 더 재미있고 즐겁게 우포늪을 이해시키고 동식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춤을 통해서 해설을 해드립니다.
네. 그러면 우포늪을 좀 춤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네, 우포늪은 정말 너무나도 모든 것을 주는 너무 기분 좋고 <laughs> 모든 것을 주는 헐헐 주는 정말 아름다운, 보면 볼수록 아름다운 흥이 나는 그런 즐거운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약간 꽃게 같은데요, 우포늪이? <laughs>
몸으로 꽃과 나무를 표현하며 우포늪의 가치를 알리고 있는 노용호 생태관광학 박사. 덕분에 습지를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겠더라고요. 우포늪엔 약 670여 종의 생명체가 사이좋게 서식하고 있다는데요. 국내 최대의 원시적 늪이 온갖 동식물을 품에 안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포늪이 어떤 곳인지 춤으로 보여주셨잖아요. 근데 우포늪이 어떤 곳인지 말로 또 설명을 해주세요.
네네. 네, 우포늪은 정말 어머니같이 모든 것을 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어머니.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생명의 아름다움을 주고 또 자연이라는 존재를 사람들에게 줌으로써 시가 나오고 노래가 나오고 춤이 나오고 정말 내가 살아있는 것이 행복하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곳이에요.
이번엔 우포늪을 찾는 철새를 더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아니 근데 겨울에도 이 우포늪에 생물들이 많이 사나요?
네. 그렇죠. 네, 우포늪의 주인공은 단연 이제 보면 겨울 철새이기도 합니다.
겨울 철새.
네, 먹을 것도 많고 또 추위도 덜 타면서 안전한 그런 우포늪으로 오죠.
그럼 우포늪으로 와서 쉬다가 가는 거네요.
네, 정말 우포늪의 대표적인 새들은 특히 큰 부리, 큰 기러기와 큰 고니, 또 노랑부리 저새는 또 나름대로 또 다양한 오리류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포늪 생태관에서 우포늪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제는 진짜 우포늪을 만나러 가려고 해설사님 모셨거든요. 나와주세요.
아, 이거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저희 진짜 우포늪을 만나러 가는데 이제 그냥 가면 되는 거죠. 가시죠.
잠깐 가기 전에 지금은 겨울이니까 아주 러시아에서 이제 월동하러 온 겨울 철새가 많이 있어.
네. 네. 아, 러시아에서 왔어요?
예, 지금 한참 먹이 먹고 쉬고 있을 때 우리가 조용히 조용히 해서 쉬고 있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네. 조용히. 아, 조용히. 조용히 가시죠. 아, 조용히 해야 되는구나. 아, 그치.
겨울 철새를 만나기 위해서 탐방로를 걸었는데요.
와, 뭔가 이
아무리 추워도 아직 한참.
발길 닿는 곳이 전부 태고적 신비를 담고 있는 걸작이었습니다.
파릿파릿하네요. 겨울인데. 아, 여기 낙엽이 또 쌓여갖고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이제 낙동 강물과 내륙에 들어오는 흙탕물이 들어오면서 여기서 흙입자들이 안고 안고 낙엽이 내려앉고 뭐 나무 뿌리, 나무 줄기 모든 것들이 그대로 퇴적돼 가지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지금 이 모습까지.
네. 아, 여기.
그러니까 1000년 전에 이 모습 우리는 지금 철부덕 철부덕 하는 그런 길이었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1000년 전에 여기를 걷고 있었으면 진짜 철퍼덕 철퍼덕 했겠네요.
그렇죠. 그때는 아마 고기 잡을 거야.
<laughs> 아, 고기를 이렇게 잡고 있는.
예. 특이한 길이죠, 이 길이.
아, 근데
아마 대한민국에 이런 길은 없을 거예요.
아, 이게 옆에 갈대도 있고 물억새도 있고 되게 은빛으로 빛나면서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막 걸으니까 주위에 건물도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뭔가 진짜 딱 그 자연 속에서 걷는 느낌이랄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새만 쉬어갈 수 있나요? 사람도 그 자연 속에 푹 파묻혀 잠시 마음을 쉬어가는데요. 한참 은빛 억새를 감상하며 걷다 보니 너른 대지와 우포늪이 펼쳐진 대대제방에 와 있더라고요. 멀리 겨울철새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와, 여기는 이렇게 새들이 쉬고 있는 넓은 물이 있고 여기는 넓은 들판이 있는데 논이죠?
실은 이게 우리 둑방이 원래는 같은 습지였어요, 하나.
아,
습지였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먹고 살기 힘드니까 논을 개간해가지고 뭐 벼도 심고 양파도 심고 마늘도 심고 그랬던 거고, 이제는 새와 함께 살기 위해서 친환경으로 농사를 이제 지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아, 친환경으로.
그리고 언젠가는 다 우리가 습지로 다시 환원해야 될 곳이기도 한 거죠.
여기가.
아, 되게 멋있죠?
네, 우와, 날아간다, 날아간다.
예. 예.
헉?
제가 이제 우포의 기대 중에 큰 기대, 큰 기러기, 큰가 이렇게 라인이 있죠, 그죠?
큰 기러기요?
V자 내지, 그죠? 아주 편대를 잘 이루죠.
되게 질서정연하게 날아가요.
편대, 그죠? 예, 그렇죠.
신기하다.
저렇게 해야만이 앞새가 뒤에 오는 새인데 바람을 저항을 좀 더 덜 받게 하고 기류를 이용해서 좀 더 편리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편법이에요.
우리 여행.
편대예요, 편대.
겨울이면 가장 많은 철새를 만날 수 있다는 우포늪. 올해도 어김없이 북극지방의 혹독한 추위를 피해 새들의 천국 우포늪으로 먼 거리를 날아왔는데요.
또 저기 졸고 있다, 그죠?
저기도 한 마리가 이렇게 쉬고 있어요.
조는 건지 쉬는 건지 있다, 그죠? 예.
<laughs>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응.
쟤는 한 마리만 또 있죠, 그죠? 예, 쟤는 이제 단독 생활해요.
단독 생활?
예, 사냥꾼. 그래서 쟤는 철저히 독립 생활해요. 그래서 저의 쉬는 이유는 이제 배가 부르던 해요.
아, 배가 불러 쉬는 거예요?
저 멀리처럼 먹이를 먹고 있는 애들은 배가 고픈 애들이고, 그래서 계속 지금 뭐합니까?
낮잠 자고 있는.
이제 살을 찌우고 있죠, 살을.
살을 왜 찌우는 거예요?
예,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왜? 쟤들도 역시 북쪽으로 가야 돼.
아.
가기 위해서는 에너지 비축해야 되죠. 그 에너지란 게 몸집 중에서도 지방층, 예, 팻 많이 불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3월 달까지는 계속 저렇게 먹고 자고만 해야 돼. 그러니까 지방이, 그렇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면서 살집을 좀 키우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근육보다는 지방을 키우는 거죠. 그 지방이 에너지원 되는 거죠.
아.
소굴에서 우포에서 먹이장 마을이고
우포늪의 또 다른 명물 늪배. 생태계 특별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이곳에선 낚시 허가를 받은 어부만이 늪배를 타고 붕어를 잡는다고 하네요.
확 보이잖아요. 쭉 가면
영남의 젖줄 낙동강과 맞닿아 있는 다양한 생명체의 안식처 우포늪. 이곳에 또 다른 철새에 눈길이 돌려지는데요.
만나는 거니까.
저기 막 쌍으로 날아가네요.
그렇죠. 쌍도 있고 가족이 있죠. 자, 저 6마리는 가족이에요.
가족이요?
2마리가 암수, 2마리는 이제 엄마 아빠고 나머지는 자식. 저기 2마리 따로 가죠, 솔로.
네.
저 솔로 둘이는 연인이에요. 예, 철저히 고니는 가족 단위 행사예요.
연인이에요?
가족 단위로.
아, 부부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부부인데 자식이 없으니까 아마도 내년에 러시아에서 짝을 지어서 분명히 알락 오면 분명히 이제 가족을 이끌고 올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올해는 두 마리를 왔다가 내년에는 세네 마리 이렇게 올 수 있네요.
그렇죠. 예. 고니는 3년이 돼야 이게 성장을 다 하는 거거든요.
가족끼리.
쟤는 아마 2년 차예요, 2년 차.
아. 2년.
예. 그래서 사람도 성년이 되듯이 쟤도 아마 2년 차니까 내년 되면 3년 차가 들면서 번식을 할 수 있고 그때 아마 가족을 데리고 또 우포를 찾습니다. 반드시 찾게 돼 있죠. 왜?
반드시.
우포란 곳은 먹이터가 있고 쉼터가 있고 들판도 있고 아주 평화롭잖아요. 똑똑해요, 고니는.
네, 그쵸.
예.
새들의 힐링 쉼터인데 사람도 그걸 보면서 같이 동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리도 살짝, 예, 그렇죠. 겸으로, 그렇죠.
공감하고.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신비. 그 안에 모든 규칙이 세상을 돌게 하는 힘인 듯합니다. 그 힘에 기대어 마음을 쉬었던 곳, 우포늪을 떠나 인근 마을의 한 힐링센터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여기 앞에 힐링이라고 적혀 있어서 왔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가 힐링할 수 있는 곳이에요?
네. 이 자연 자체가, 우포늪 자체가 이거 힐링하는 곳이고 저희 먹거리나 또 모든 체험을 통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져서 가시는 곳이에요.
그냥 우포 자체만 와도 힐링이 되는데 먹거리나 체험을 통해서 또 두 번 힐링, 세 번 힐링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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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힐링하고 싶어요.
제일 먼저 건강 상담이 진행되는데요. 몸 상태에 대한 질문과 신체 점검을 통해 내 몸의 상태를 알아보고요.
그 다음 힐링 테라피 체험방에서 지금의 내 몸에 딱 맞는 체험을 통해 심신의 안정을 취해줍니다. 저도 그동안 혹사했던 제 몸에 충분한 휴식을 주고 싶어 체험장을 찾았는데요.
열기가 후끈후끈해. 어머니도 앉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왜 앉아 계시는 거예요?
많이 불편하진 않는데 이제 일 열심히 하다 보니까 과로로 허리도 좀 뭉치고 어깨도 아프고 그래서 이완이 됐어요.
네. 아, 저도 어깨가 좀 아픈데 이거 하면은 좀 좋아질까요?
네, 좋아질 거예요.
아, 진짜요?
해보세요. 네.
<laughs> 오, 안에도 되게 깊고 넓다.
<laughs>
오! 헉, 와! 어머! 헉, 들어가자마자 되게 뜨끈뜨끈해요.
반신욕 좋은 건 다들 아시죠? 편백나무 냄새 솔솔 나는 반신욕기에서 몸을 데우고요. 온몸의 혈액순환을 위해 원통 사우나에도 몸을 맡겨보는데요. 뜨뜻한 데 들어가면서 왜 시원하다고 하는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아니, 여기 지금 몸에 닿는 면적은 되게 뜨끈뜨끈하고 열기라 그래야 되나? 그 후끈후끈하거든요. 이게 막 어르신들이 몸이 안 좋으면은 뜨끈뜨끈한 거 찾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어머님들이 왜 여기 자꾸 누워 계셨는지 알 것 같은 게 이렇게 나른해지면서 피로도 싹 풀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헉, 뭔가 좋다. 아이고, 안 나가고 싶다. 아이고, 좀 더 들어가야지. 아이고.
온몸의 기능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기분이랄까요? 정말 나오기 싫더라고요. 기계를 이용한 치유 시간을 마치고 이번엔 건강한 먹을거리를 찾아 나섰는데요. 이곳 마당 한쪽엔 어마어마한 수의 장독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와, 무슨 장독이 이렇게 많아요?
네, 조금 많지요.
네.
예.
와, 여기 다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된장, 간장, 소금.
된장, 간장, 소금.
네, 소금은 최소 간수가 6년 이상 빠져야지 제 역할을 하거든요.
아. 아이고, 크네요, 장이. 와, 어머. 어머, 이 색깔이, 와, 진짜 황금빛이네요. 아, 5년 된 된장.
저녁에 이걸로 된장찌개 할 건데, 네, 네, 맛보셔.
아, 진짜요? 아니, 콩이 살아있어요. 이 5년이나 됐다고요? 처음엔 딱 짠맛이 나오는데 짠맛이 가고 나면은 살짝 그 단맛, 그 밥알 씹으면은 끝에 단맛이 나잖아요.
네, 네, 아,
그런 느낌? 아니, 이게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된장찌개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네, 네, 손님들이 맛있다고 하셔요.
아, 진짜요?
<laughs>
어머니, 저 된장찌개 먹고 싶어요.
저녁에 맛있게 해드릴게요.
배고파요.
네.
얼른요. <laughs>
천혜 환경 창녕에서 재배한 식재료로 맛있는 음식이 만들어지는데요. 숯불에 구워 기름기 뺀 돼지고기, 각종 채소에 된장을 넣고 보글보글 끓인 구수한 된장찌개까지 입맛 돋우는 건강한 자연식 밥상 완성입니다.
와, 이 냄새가.
구수한 냄새에 이끌려 국물 맛부터 봤는데요.
그 된장의 짠맛보다는 그 구수하고 단맛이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또 밥 위에 얹어서 먹어줘야죠. 이렇게 얹어갖고 먹을게요. 얹어갖고. 뭔가 그 테라피 받으면서는 몸이 겉이 좀 따뜻해졌다 그러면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 몸이 안이 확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온 몸 안이 다 뜨끈뜨끈해지네요, 진짜. 와, 왜 그 제주도 가면은 이 멸치 액젓에 흑돼지 찍어 먹잖아요. 그 고기의 담백한 맛 위에 살짝 짭조름한 멸치 액젓 들어가니까 진짜 감칠맛이 배가 되네요. 진짜 맛있어요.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맛있는 음식 맛있게 먹는 게 맛있는 음식에 대한 예의죠. 묵은지를 얹어서도 먹고 묵은지에 감아서도 먹고 아삭한 쌈에 싸서도 먹고 그렇게 한참을 먹었습니다.
아, 진짜 오늘 우포늪에서 이 건강한 자연도 만나고 그 자연이 만들어낸 건강한 밥상도 맛봤는데요. 마음 쉴 곳과 또 건강한 밥상이 필요하다면 이곳 우포늪에 있는 창녕으로의 여행을 강력 추천합니다. <laughs>
모든 생명체를 자애롭게 끌어안는 우포늪에서의 하루. 마음 쉴 곳 없다고 많이 힘이 든다고 투정 부려도 왠지 다 받아줄 것 같은 곳이었는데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창녕에서의 시간, 그래서 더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